오늘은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아주 중요한 정보 한 가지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내 이름으로 된 돈인데도 내가 모르고 있는 돈, 이른바 잠자는 돈을 찾는 방법입니다. 믿기 어렵지만 우리나라에는 아직 찾아가지 않은 예금과 보험금 그리고 포인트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십조 원이 훌쩍 넘는다고 합니다. 생각해보세요. 그 중에 내 이름이 들어간 돈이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단 십 분 안에 여러분의 숨은 돈을 직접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잠자는 돈은 내가 예전에 만들고 잊은 은행 계좌, 보험 만기 후 찾아가지 않은 보험금, 그리고 쌓여만 있는 카드 포인트나 통신사 포인트를 말합니다. 이 돈들은 은행이나 보험사 시스템에 그대로 남아있지만 주인이 직접 찾아가지 않으면 계속 묶여 있습니다. 즉, 내 돈인데도 내 손에 들어오지 않고 있는 거죠. 이제부터 그 잠자는 돈을 깨우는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잠자는 예금입니다. 예전에 여러 은행 계좌를 만들고 나서 그대로 둔 경우 많으시죠. 적금이 끝나고 그냥 놔둔 통장이나 잊은 계좌들이 아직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이걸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내 계좌 한눈에라는 서비스입니다. 이 사이트는 모든 은행 계좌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통합조회 서비스입니다. 로그인만 하면 내 이름으로 된 모든 계좌 목록이 한눈에 보입니다. 그 중에 잔액이 남아있는 계좌가 있다면 바로 내 주거래 통장으로 옮길 수도 있습니다. 은행 창구에 갈 필요도 없습니다. 버튼 한 번이면 끝이죠. 어떤 분은 오래전에 만들고 잊었던 청약 통장에서 삼십만 원을 찾았고, 어떤 분은 십오 년 전 저축 계좌에서 이십삼만 원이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이 돈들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냥 여러분이 모르고 있었던 것뿐입니다. 그 순간 통장에 깜짝 선물이 들어온 기분이죠. 두 번째는 휴면 보험금입니다. 보험을 다 해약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아직 돌려받지 못한 돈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보험 만기가 지나도 보험사에서 연락이 닿지 않거나 주소가 바뀌어서 지급되지 않은 금액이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땐 내 보험 찾아줌이라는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곳에서는 내 이름으로 가입된 모든 보험 내역을 한 번에 볼 수 있고, 휴면 상태인 보험금이 있으면 즉시 조회됩니다. 본인 인증만 하면 바로 확인할 수 있고, 지급 신청까지 온라인으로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 자녀 교육보험을 들었는데 해약 후 잔액이 남아있었다거나 치아보험, 실손보험, 자동차 보험의 일부 환급금이 지급되지 않은 경우도 모두 여기서 찾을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예전에 납입했던 보험에서 사십오만 원이 남아있었다고 하네요. 이 돈도 내 돈이지만 신청하지 않으면 계속 잠들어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포인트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놓칩니다.
카드 포인트, 통신사 포인트, 마일리지, 멤버십 포인트까지. 이런 것들이 여러 해 동안 모여 수십만 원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포인트는 대부분 일정 기간이 지나면 소멸되기 때문에 반드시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포인트를 찾는 방법은 카드 포인트 통합조회 서비스를 이용하면 됩니다. 여기서 카드사 통합 인증을 하면 내가 사용하는 모든 카드의 포인트가 표시됩니다. 그리고 현금 전환을 누르면 내 통장으로 직접 입금됩니다. 이체 수수료도 없습니다. 통신사 포인트는 각 통신사 앱에서 확인할 수 있고 휴대폰 요금 할인이나 전기요금 납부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쌓아두기만 해도 소멸되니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여러 곳에 포인트를 합치면 생각보다 꽤 큰 금액이 됩니다. 어떤 분은 카드 포인트와 통신 포인트를 합쳐서 십이만 원을 현금으로 받았다고 합니다. 그분 말이 참 인상 깊었어요. 이건 그냥 하늘에서 떨어진 내 용돈 같다고 하시더군요. 지금까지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내 계좌 한눈에는 잠자는 예금, 내 보험 찾아줌은 휴면 보험금, 카드 포인트 통합조회는 포인트 현금화. 이 세 가지 서비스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이 세 곳만 확인해도 여러분의 숨은 돈은 대부분 찾을 수 있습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모두 할 수 있고 복잡하지 않습니다. 클릭 몇 번이면 끝납니다. 혹시 잘 모르시겠다면 자녀분이나 손주에게 부탁해보세요. 내 돈 좀 찾아보자 하면 기쁜 마음으로 도와줄 겁니다. 찾고 나면 진짜로 신기할 거예요. 이런 게 있었네 하고 웃음이 날 겁니다. 정리해볼까요? 첫째, 오래된 은행 계좌를 확인해서 잔액을 옮긴다. 둘째, 보험 만기금과 환급금을 조회해 잠자고 있는 보험금을 찾는다. 셋째, 카드와 통신사 포인트를 현금으로 돌려받는다. 이 세 가지를 실천하면 여러분의 통장에 숨겨져 있던 돈이 깨어납니다. 단돈 만 원이라도 내 돈을 되찾는 건 기분 좋은 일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들으시면서도 나는 없을 거야 하고 넘기셨다면 이번만큼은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의외로 여러분 이름으로 된 계좌나 보험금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찾는 일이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을 스스로 챙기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후 바로 검색해 보세요. 여러분의 숨은 돈이 깨어나는 순간, 그건 단순한 돈이 아니라 그동안 잊고 있던 내 삶의 작은 보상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내 이름으로 된 돈을 내가 찾는 것. 그만큼 뿌듯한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통장에 행복이 깨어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